요즘 브랜드 제품이나 방송계 쪽 보면요, 콜라보레이션이 대세잖아요. 아무래도 이게 조화가 좋다 보면 단기간에 시너지를 훅 하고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르기닌과 레시틴, 아연이 만났어요. 건강식품 아레아입니다. 여러분, 건강식품은요, 이게 약이 아니에요. 건강에 도움을 드리는 식품입니다. 아, 나 이거 먹었는데 병이 왜 안 낫지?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되고요. 평소에 내가 필요했던 성분, 또 부족했던 성분을 채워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레아의 아, 아르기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르기닌은요, 삼십 세 성인 남녀라면 누구나 감소가 되고 누구나 생산이 중단이 된대요. 그래서 별도로 챙겨 드셔야 되는 성분 중에 하나거든요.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르기닌 성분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단백질을 구성한 아미노산이 바로 아르기닌이에요. 근육 강화에 도움을 드린다는 거죠. 에스엔에스 보니까요, 실제적으로 운동하시기 전에 아르기닌 성분 드신다는 분들 굉장히 많았고요. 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또 남성분들이라면 귀 쫑긋해 주세요. 정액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단백질이 바로 아르기닌이래요. 남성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어, 에스엔에스를 요새 그렇게 또 <laughs> 많이 뒤져요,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봤더니 효녀 선물로 아르기닌을 선택을 하셨던 분들 많더라고요. 아레아가 해시태그가 아빠를 위한 선물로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봤어요. 그만큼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가 있고, 우리 몸에 여러분 세포가 무려 백 조래요. 굉장히 많은 세포들로 이루-, 이루어져 있는데요. 세포막을 딱 감싸고 있는 게 바로 레시틴이라는 성분입니다. 요새 크릴 오일 유행이죠. 이게 물과 기름이 섞이기 때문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때 등장하는 성분이 동일한 레시틴이에요. 아무래도 혈관에서 세포들이 잘 움직일 수 있게끔, 막히지 않게끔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저는 평상시에 손발이 좀 많이 찬 편이에요. 이게 찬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끔가다 찌릿찌릿 이렇게 저림 현상이라고 하죠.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이 아레아 제품 먹고 나서는 손 시려 이런 느낌은 확실하게 좀 많이 누그러들었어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드리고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잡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혈중 개선에 도움을 드린다는 거죠. 저는 평소에 굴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굴은 약간 보니까 호불호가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잘 챙겨 먹는 게 중요하겠지만 못 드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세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건강식품이거든요. 굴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바로 아연입니다. 아연은요, 면역력 강화에 정말 으뜸이에요. 좋은 세포는 증가를 시키고요, 나쁜 세균은 죽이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아, 나 평소에 피로한데, 아, 좀 지친다, 이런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권해드릴게요. 무엇보다도 꾸준하게 드시는 게 건강식품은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하고요. 아무래도 식품이다 보니까 옆에 유통기한 보시고 유통기한에 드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안에 보면은 습기 제거제가 이렇게 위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알약 자체가 목 넘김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저한테는. 근데 평소에 어, 알약 좀 잘 못 먹는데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두께가 뚱뚱하지 않아서 힘들지는 않으실 거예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아르기닌 성분은 알칼리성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식사를 하신다거나 밥 먹을 계획이 있으시다면 잠깐 멈춰주시길 바랄게요. 소화를 좀 저해시킬 수 있거든요. 공복에 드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잠들기 전에 딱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꾸준히 잠들기 전에 한 번씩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거듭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요, 꾸준하게 신선하게 드시는 게 효과를 높이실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아레아로 건강하고 활력 있는 라이프 만들어 보세요.